안녕하세요. 일월 십오일 오늘부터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서 음식을 준비하고 아이들과 짧은 대화를 나누며 가정예배를 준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온유와 지우가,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가, 그리고 제가 예배 드림을 통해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지금 이 시간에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든 가정들 가운데에도 그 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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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같이 우리가 살펴볼 본문은, 함께 묵상할 본문은 창세기 사십오 장인데 누가 읽을 겁니까? 창세기 사십오 장.
제가 읽겠습니다.
아, 엄마가 빨랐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읽어주세요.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통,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다섯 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 전하소서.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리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하고 바로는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에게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렇게 하여 너희 양식을 싣고 가서 가나안 땅에 이르거든 너희 아버지와 너희 가족을 이끌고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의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이제 명령을 받았으니 이렇게 하라. 너희는 애굽 땅에서 수레를 가져다가 너희 자녀와 아내를 태우고 너희 아버지를 모셔오라. 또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온 애굽 땅에 좋은 것이 너희 것임이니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그대로 할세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들에게 수레를 주고 길 양식을 주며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 한 벌씩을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삼백과 옷 다섯 벌을 주고 그가 또 이와 같이 그 아버지에게 보내되 순나귀 열 필에 애굽의 아름다운 물품을 실리고 암나귀 열 필에는 아버지에게 길에 써 드릴 곡식과 떡과 양식을 실리고 이에 형들을 돌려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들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 하였더라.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알리어 이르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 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더이다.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하더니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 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아멘. 자, 오늘 창세기 사십오 장 본문은 배경을 조금 알면 좋아. 어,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서 노예 생활을 시작한 건 아마 다 알 거야. 노예 생활을 시작하다가 우리 며칠 전에 같이 읽었던 것처럼 보디발 장군 집에서 여러 가지 일이 있어서 감옥에 갇히게 되고, 또 감옥에서 꿈풀이를 해줬는데 또 그 관원장이 요셉을 잊고 뭐 여차저차 하는 과정을 통해 결국에는 요셉이 이 총리가 된 거야. 이집트의 총리가 된 거지.
그럼 한번 잘 생각해봐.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와서 이집트의 총리가 딱 되었을 때 어떤 생각이 났을까? 아마 이런 생각이 났을 것 같아. 내 이놈 나를 팔아버린 형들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이제 내가 힘을 얻었으니까 고향으로 쫓아가서 나를 팔아버린 형들 내가 복수할 거야. 이런 마음 들었을 수도 있지. 아니면은 요셉이 정말 훌륭한 사람이어서 아, 나를 팔아버리긴 했지만 그 과정 때문에 내가 총리가 되었구나. 내가 빨리 나를 팔아버린 형들과 나를 보고 싶어하는 아버지를 찾아야 되겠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마음이었을 거 아니야. 그런 마음이었을 이었을 텐데 총리가 되자마자 찾아가지 않아. 찾아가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아빠 생각에는 요셉은 분명히 아, 내가 그래도 용서해야지 이 마음은 아니었던 거야. 그렇다고 복수도 하진 않았어. 그러니까 아마 그 중간쯤 마음이었던 것 같아. 근데 그 고향에 기근, 흉년이 들어서 형들이 곡식을 얻으러 혹은 곡식을 빌리러 이집트에 찾아와서 요셉을 딱 마주친 거야. 근데 그때 당시 요셉은 총리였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이 왔을 때 얼굴을 못 쳐다봐. 이렇게 고개를 숙이는 거야. 아이고 총리님, 우리에게 곡식 좀 주십시오. 근데 애굽의 총리였던 요셉은 형들을 딱 단번에 알아볼 수 있잖아. 만약에 정말 반가웠고 정말로 용서할 마음이 있었다면 그 자리에서 즉시 형들 나야 요셉이야 이렇게 얘기했어야 되잖아. 근데 그렇게 얘기 안 한 게 창세기 이 앞부분에 나와 있어. 그러니까 이 장면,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이 장면은 그 배경을 알고 있어야 돼. 그 처음에 딱 찾아왔을 때 형들에게 자신을 알리지 않고 형들을 테스트했어. 내가 이 형들이 아직까지 나쁜지, 아직까지 악한지, 아직까지 악하지 않은지 용서를 해줄까 말까? 아니야, 용서를 해줘야지. 아니야, 참을까? 아, 그냥 솔직히 얘기할까? 아니야, 그때 나를 팔아버렸던 것처럼 아직까지 형들이 정말로 악한 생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형을 테스트해보자. 그 과정을 거치고 나서 비로소 요셉이 오늘 눈물을 흘린 거야. 여기 이렇게 나와 있잖아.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아멘. 이제서야 비로소 요셉이 운 거라고. 그럼 이 눈물은 어떤 눈물일까? 왜 울, 왜 운 걸까? 아빠가 얘기해 줄게. 아마 요셉이 이 운 것은 과거의 형들이 자기를 아주 나쁘게 보고 막 혼내키고 또 화를 내고 노예로 팔아버렸잖아. 그 못난 모습이 자기에게도 똑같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너무 부끄러워서 운 거야. 왜냐면은 자기도 용서하지 못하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거울을 딱 우리가 보잖아. 그럼 그 거울에 내가 비추잖아. 그러니까 형들이 나쁘다고만 생각했는데 딱 자기의 모습을 보니까 자기도 형들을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하고 있었고 형들을 테스트해서 아, 나 저놈의 형들 다시는 안 볼 거야. 그 마음이 있었던 자기의 모습을 보고 너무너무 슬프고 후회됐던 거지. 창세기 사십오 장, 야, 사십 장 뒷부분에 보면 요셉을 설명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하였더라. 이걸 쉽게 정리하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다 이런 내용이거든. 그러니까 그 은혜를 요셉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 때문에 총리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요셉도 형들과 똑같이 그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 나누지 못하는 부끄러운 자신의 모습에 너무너무 후회스러워서 눈물을 흘린 거지. 나는 우리 가족이 온유와 지우 엄마 아빠가 살아가면서 누군가 진짜 못난 사람들 있잖아. 아, 어떻게 저 사람 저럴 수 있지? 때로는 아빠도 아, 엄마 어떻게 저러지? 또 엄마도 뭐 자주 아, 우리 남편 왜 저러지? 혹은 온유와 지우가 아, 누나 왜 저러지? 아, 지우 왜 저러지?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 모습이 내 모습일 때가 많아. 또 혹은 그것보다 더 악한, 더 나쁜, 더 못된 내 모습을 발견할 때가 진짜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상대방을 너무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말고 아, 맞아. 저 모습이 내 모습일 수 있겠구나. 옛날에 내 모습이겠구나. 혹은 어, 지금 내 모습일 수도 있겠구나. 혹은 또 알아. 내가, 내가 쟤를 그렇게 많이 흉보고 깔보고 막 욕했는데 내일 되니까 내가 똑같이 그 모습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함부로 누군가를 판단하거나 정죄하거나 아, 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기 전에 마치 거울을 보는 것처럼 혹시 저 모습이 내 모습은 아닌가? 저 죄인이라고 생각했던 그 모습이 혹시 내 모습은 아닌가? 라고 생각해보며 좀 넉넉하게 용서하고 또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는 하루를 우리 가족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오늘 약간 본문도 길고 또 해설도 길었는데 그래도 분명히 궁금한 게 너희들에게 있을 텐데 혹은 엄마에게 있을 수 있고 질문을 받겠습니다.
나나나나.
음, 질문.
그 봉양한다가 뜻이 뭐야?
몇, 몇 절이지?
봉양하리 십일 절.
십일 절. 아, 흉년이 아직 다섯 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봉양하리.
그러니까 아버지를 모신다는 거야. 그러니까 아버지가 할아버지가 되면 일을 할 수 없잖아.
응.
일을 할 수 없는데도 밥은 먹어야 되잖아. 그럼 옆에 가가지고 보살피고 돌보고 또 용돈도 드리고 같이 시간도 보내주고 이런 거를 전체적인 거를 봉양이라 그래.
응.
그러니까 옛날 단어라 잘 사용하지 않는 단어라 너희들이 모를 수도 있겠다.
응.
또 질문,
음.
질문 있습니까?
소생 이 뜻이 뭐야?
어, 몇 절이지?
소생이 이십칠 절.
이십칠 절. 아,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기운이 다시 살아났다는 거지. 우리 지우 옛날에 한자 공부할 때 날생 그거야. 막 사, 기운이 생겨났다 이런 뜻이야. 자, 오늘 어, 창세기 사십오 장 내용도 참 훌륭하지만 엄마가 읽었던 목소리도 너무 멋있었고 또 우리 온유 지우가 질문했던 질문들도 아주 좋았습니다. 자, 아까 지우도 질문했고 온유도 질문했고 엄마도 읽었어. 그럼 기도를 누가 해야 될까? 원래는 아빠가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지.
음.
아빠도 성경을 읽, 성경을 너희들에게 설명해줬고 시작 인사를 했으니까 우리가 친절하게 가위바위보를 해서 기도는 정말 멋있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이긴 사람이 하도록 하자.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어? 좋아하면 안 돼. 아, 내가 너무 하고 싶었는데 기도. 아, 내가 이겼어야 되는데.
아, 너무 하고 싶었는데.
아, 음, 엄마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겼어야 되는데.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듣게 하시고 주님께 예배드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는 모두 죄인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아멘.
다른 사람을 탓하고 다른 사람을 정죄할 것이 아니라 죄인된 나의 모습을 돌아보고 회개하고 또한 넉넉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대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멘.
주님의 큰 뜻 안에 저희의 그 작은, 작은 어려움들은 하나님께서 다 도우시고 저희를 주님 앞으로 이끄실 것을 믿고 의지합니다.
아멘.
은혜로 오늘 하루를 살면서 주님께 감사함이 넘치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고 오늘의 믿음이 그 자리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가는 걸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아멘.
아멘. 네, 말씀을 다 마치고 이 시간은 또 반찬을, 메뉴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어, 오늘 식탁에 이름을 굳이 정한다면 중국 스타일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어, 요, 요, 요게 있어요. 이렇게 새우랑 계란이랑 이렇게 볶은 건데요. 제가 이 메뉴 이름을 몰라서 아내한테 물어봤더니 새우 그냥 계란 볶음밥이라 그러더라고요.
새우 그냥.
새우 그냥 계란 볶음. 그리고 또 우리 아이들이 매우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는 만두를 아내가 아침부터 구워줬습니다.
그리고 저의 항상 원픽이죠. 야채.
진짜 뭔가 하찮아 보이는데.
예, 예. 어, 하찮지 않습니다. 이거를 씻고 썰려면 엄마가 엄청 고생했을 겁니다. 그리고 어, 오늘도 예쁘게 아내가 담아준 사과.
훨씬.
이렇게, 예, 이렇게 얘기 들으셨죠?
원래 플레이팅 이렇게 안 하는데.
원래 플레이팅을 이렇게 안 한다고 합니다. 원래 플레이팅은 요거보다 조금 덜 이쁩니다.
다 갈변하고 막 그런.
그래도 어, 지금도 약간 갈변했어요. 왜냐면 한 사-, 이십 분 전에 이렇게 슬라이스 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예배를 드리고 또 이렇게 음식을 이렇게 보면서 한 가지 생각한 게 참 감사할 게 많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우리 함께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면 감사할 거리들이 정말 많다는 거 기억하면서 하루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한 가지, 어, 안내를 드릴 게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시청해 주시고 또 구독도 해주시고 이렇게 막 보시면서 한 가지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혹시 목사님 쉬는 날은 없습니까? 갑자기 빠지게 되는 날은 없습니까? 이런 질문을 하셔서 아, 이걸 한번 말씀드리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뭐 아시는 것처럼 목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교회를 섬기고 있기 때문에 교회에서 갑자기 어떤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갑자기 급한 심방이 잡히거나 혹은 교회에 생사가 있거나 혹은 장례가 있거나 아니면 어떤 일이 있을 때는, 어, 가정예배를 라이브를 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미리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날은 저도 참석을 하고 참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나 주중에는 최대한 제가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가정예배를 라이브로, 그리고 또 라이브 된 것을 업로드 할 테니까 그렇게 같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오늘 안내를 드리면 제가 내일과 내일 모레는 가정예배 라이브를 촬영할 수 없습니다. 제가 울산에 있는 한 수련회에 가서, 가서 강의를 좀 하게 돼가지고요. 아마 토요일 날 다시 서울로 돌아오게 될 것 같아요. 혹시, 어, 그것을 위해 기도 부탁을 드려도 괜찮으시다면 기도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시작. 내일도 가정예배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내일도 가정예배.